오늘은 구구에서 집도 꾸미고 아이도 구출해볼 겁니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먼저 나무부터 캐줄게요. 저는 외톨이가 아니기 때문에 친구 한 명하고 같이 할 거고요. 그리고 일단 저는 1레벨부터 빠르게 완성해줄게요. 2레벨이구나. 어쨌든 오두막을 발견했어요. 이때 운이 정말 좋았던 게 오두막이 3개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선풍기도 먹고 석탄도 먹고 의자도 먹었는데 딱 하나가 남더라고요. 그래서 아, 손가락 드래그 해야 되는 건가? 했는데 여기서 좋은 거 나왔습니다. 이건 진짜 꿈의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바로 첫 번째 상자부터 구해주려고 이렇게 늑대들을 열심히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오래된 생존기는 아니고 그냥 단순하게 뭐 아이 구출하고 예쁘게 집 꾸미는 그런 컨텐츠여가지고 그렇게 아이를 납치보다는 그냥 구출이라고 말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고기도 다 챙겨주고 상자도 한번 열어야겠죠. 일단 아이 구출. 두 번째는 여기 병원을 발견했네요. 메디킷하고 붕대, 라디오 등등 좋은 아이템이 많아서 좋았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순간적으로 늑대 소리가 나서 놀랐어요. 그냥 알고 보니까 밖에서 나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첫 번째 습격. 이거 나오는 것마다 이렇게 넣는 거 재밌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봤습니다. 뉴비들 전법. 이번 습격은 1레벨이라 난이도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금방 끝내줬어요. 그냥 대충대충 사이보그 캐논하고 소총하고 핑퐁해가면서 싸우면 금방 잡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도끼로만 게임해도 쉬워요. 근데 한 적어도 좋은 도끼 정도는 돼야 된다. 그리고 6일차 정도면은 창도 나올 건데 창으로만 혼자 깨도 돼요. 이제 창으로 brawler시면은 이제 게임 끝이죠. 바로 만레벨 찍어주고 신도 요새부터 들어가줬습니다. brawler처럼 게임을 해보려고 나가서 막 쏘고 막 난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외계인 침략 맵인데 거기서 그 소드 나왔는데 소드를 때리면은 이거 사이보그 캐논 에너지가 충전되는 걸 몰랐어요, 제가. 빨리 요새 2층까지 올라가 주겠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습격날인 걸 까먹고 안 갔습니다. 근데 습격 안 가도 되지 않냐 하지만 그 하나 같이 하는 팀원이 좀 뉴비여서 컨트롤에 익숙하지가 않아요. 물론 276일까지 살았지만. 그래서 이제 제가 밤이 되면은 바로 가야 돼요. 그래서 이번 밤에 간 다음에 망치 만들었습니다. 집을 꾸미려면 망치는 필수죠. 그래서 귀찮으니까 미리미리 만든 겁니다. 저는 이렇게 현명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바로 네 번째 아이 구해주겠습니다. 제가 칼 같은 걸로 곰을 잡은 게 이번에 처음이거든요. 어쨌든 기쁘네요.
박격포가 몇 개야? 근데 도대체 왜 아, 진짜. 루비 상자 준비 안 하지? 아, 어쨌든 상자를 까주고요. 다이아몬드? 그러면은 생각보다 괜찮은 결과가 나온 겁니다. 그럼 이제 바로 요새 깨주고 루비 상자, 잼, 그리고 다이아몬드 상자까지 야무지게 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 쇼츠에서 봐가지고 막 이렇게 점프 점프 뛰어가지고 여기 안에 들어와서 꽁으로 요새 날먹하는 거 해봤는데 안 들어가져요, 애초에. 그리고 바로 루비 상자 야르하게 먹어줄게요. 아니, 방패가 나오면 어떡해. 이런 식으로 꾸며주겠습니다. 일단 다 뜯어야겠죠? 필요 없는 것들은. 자, 여러분들의 귀찮음을 방지해주기 위해서 저는 이런 식으로 다 예상하고 배속을 할 겁니다. 근데 소리가 좀 독특함. 리얼. 가는 소리나 이런 것도 독특해가지고 한번 감상 타임 가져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배속을 하면은 이런 소리가 나가지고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저도 이거 막 몇 시간짜리 편집하려면 손가락이 좀 많이 아프기 때문에 이런 건 좀 수고해주고 핫도 그려주겠습니다. 핫도. 아이는 사랑이에요. 자, 여기다 다 갈아준 다음에 공예용 벤치 몇이니 어쨌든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공예용 벤치 만들어주고 빨리빨리 오일 배럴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여기 가죽 정리 선반까지 하나 만들었어요. 아, 토끼발이 몇 개야 이거. 북극 몇 명이서 갈 수 있냐, 토끼발이 이 정도면. 어쨌든 곰가죽 정리가 좀 힘들었지만 곰가죽 정리를 끝냈고요. 아이 방을 하나 또 만들어야겠죠? 근데 여기는 풀숲 때문에 아이가 살기 적합하지 않아요. 그래서 옆쪽에다 만들어줄 겁니다. 이제 어느 정도 그림이 예상 가시나요? 그러면은 이따가 한번 만드시는 걸 결과물을 보시면은 입이 떡 하고 벌어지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대충 해시계 등등 이런 식으로 놔주고 상인 가구한테서 바로 야물딱지게 사줍니다. 아, 야무져. 이렇게 다 사줬으면 바로 집으로 돌아가야겠죠. 이 테이블은 오븐 냄비하고 콜라보해서 사용할 거니 기대해 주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리고 이제 고의적 자연산 풀, 예, 고의적 자연산 풀 멋지죠? 이걸 4개로 연달아 설치해 줄 겁니다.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할 것은 출입문 이런 식으로 꾸며줬고요. 이게 덫이 그 피가 다 안 달아서 그 나중에는 폐기문, 뒷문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여기도 다 죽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좀 고생했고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아이들의 프라이버거, 아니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기 위한 울타리까지. 어때요? 귀엽죠? 이제 이런 식으로 배가 고프면 밥을 먹어야겠죠. 그러면 식탁에 가야 합니다. 근데 이때 제가 밥이 없어서 팀원이 딱 이런 식으로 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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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 풀을 이런 식으로 저한테 줬습니다. 그럼 저는 바로 야를 하면서 먹어주고요. 이거는 이제 농장 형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떤데? 이제 곧 있으면은 <gasps> 100일? 이제 곧 있으면은 제 완성물이 나올 겁니다. 일단 100일은 가뿐하고 사뿐하게 지났고요. 일단 여기 농장도 여러 개 설치해 주겠습니다. 오늘 이상한 걸 들고 있지 마. 빠라바빠 아빠라바라. 소개하자면 여기 오일들이 있고요. <laughs> 자, 다시 NG 전기톱을 들어버려서 여기 가죽 창고, 그리고 피레침하고 고의적 자연산 풀 and 후문, 폐기문, 그리고 아이들 방. 아이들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아셔요? 네, 그리고 여기 폐기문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있고요. 여기 또 아이들 방. 역시 아이들은 사랑인 거죠? 자, 그리고 여기 밥을 야무지게 먹을 수 있고, 여기 이런 식으로 불도 연료까지 태울 수 있는 어마어마한 공간. 그리고 비밀. 사슴은 이러면 눈을 가립니다. 그럼 빠이!